안녕하세요. 홈엔젤 이지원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경기도 이천시 장호원읍에 위치한 3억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장호원 시내까지는 자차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장호원 시내까지만 나가시면 초등학교, 중학교, 마트, 은행, 병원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KTX 감곡 장호원역이 약 6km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중부내륙고속도로 감곡 IC가 자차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집의 분양가는 3억 3천이고요. 토지 면적 230평, 대지 면적 200평, 건축 면적은 33평을 사용하는 집인데요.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기반시설은 LPG 벌크, 상수도, 오폐수 직관을 사용하는 곳입니다. 이 집은 굉장히 넓은 토지 면적을 갖고 있어서 혹시라도 내 집 마당에서 텃밭 또는 농사를 하고 싶으신 분들, 세컨하우스를 찾으시는 분들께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홈엔젤과 함께 외부와 내부를 보실 건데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시죠.
홈엔젤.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폭 6m로 차량 교행 원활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제 오른쪽에 위치한 집입니다. 마당 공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잔디마당이 이제 앞쪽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땅만 200평이잖아요. 그래서 마당 공간이 굉장히 넓은데요. 지금 옆에 여기가 다 이 집의 마당이에요. 근데 아직 마무리가 덜 되어서 조금 어수선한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집의 마당이 어디까지인지 제가 설명드리려고 쭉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경계 보이시나요? 여기까지가 이 집의 마당이에요. 그래서 옆마당 공간을 잔디마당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텃밭 공간을 넓게 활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예쁘게 화단으로 꾸미셔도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주차는 아직 구획이 나눠져 있지는 않지만 이쪽 끝부분으로 해서 주차를 2대 하셔도 되고요. 마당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서 아이들이나 반려견 뛰어놀기에도 정말 충분히 넉넉한 공간입니다. 현관 바로 앞쪽에 부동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거실에서 출입 가능한 공간에는 우드 데크를 넓게 시공해 주셨어요. 건물의 끝에서 끝까지 폭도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서 여기 데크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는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경량철골조의 단층 구조이고요. 외벽은 아이보리 컬러의 세라믹 사이딩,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전실의 바닥과 벽면 모두 깔끔하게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벽면에는 예쁘게 줄눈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제 왼쪽으로 키 큰 장으로 4칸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전신경이 들어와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을 열고 저희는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거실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거실 주방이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들어오자마자 월 패드와 개별 난방 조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거의 남향에 가까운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창호는 LX하우시스의 이중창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거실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4.3m에 주방 끝까지의 거리가 8.4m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실 공간으로 충분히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이제 인터넷 배선이 나와 있어서 이쪽에다가 이제 TV 배치하시고 반대편에 소파 배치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과 바로 이어지는 동선에 주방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주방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마무리가 덜 되어서 조금 어수선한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주방 동선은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식탁은 이렇게 가운데에다 배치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좀 옆쪽으로 붙여서 배치를 하셔도 됩니다. 혹시라도 조리 공간이 조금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일랜드 식탁으로 배치를 하시면 조리 공간까지 조금 더 확보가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3구 쿡탑이 설치되어 있고요. 위에 후드, 그리고 뒤쪽에 싱크볼, 그리고 환기창 들어와 있습니다. 렌지와 밥솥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기본적으로 한 대 배치 가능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요. 이 집의 장점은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포켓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로 들어오시면 다용도실 바닥도 거실 주방과 동일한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어서 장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고요. 왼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배치가 가능한 공간이고요. 세탁기 건조기는 워시타워를 배치하셔도 되고 옆으로 이렇게 병렬로 배치를 하셔도 됩니다. 환기창도 크게 들어와 있고요. 다용도실 공간이 굉장히 넓은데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3.7m에 4.4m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 다용도실인데요. 약간 방처럼 쓰실 수 있게끔 넓게 나와 있고요. 김치냉장고랑 서브냉장고를 배치하셔도 추가로 수납장까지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안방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안방은 이렇게 거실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고요. 안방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3.7m에 3.8m입니다. 이 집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제공되지 않아서 에어컨은 별도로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환기창 크게 들어와 있고요. 환기창 옆쪽으로 위에 쪽에 콘센트가 있어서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 바로 안쪽에 안방 욕실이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정사각형 구조의 안방 욕실입니다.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세면대와 양변기, 거울형 수납장, 오른쪽에 코너 선반 두 칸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이 집의 두 번째 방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양쪽으로 방이 있고 가운데 욕실이 있는데요. 저희는 오른쪽에 있는 방을 먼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환기창 크게 잘 들어와 있고요. 방 사이즈 넉넉해 보이는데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2.8m에 3.3m가 나오고 있습니다. 방 안쪽으로 채광도 잘 들어오고요. 가구 배치하시고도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창 밖으로는 옆마당 공간이 보여서 예쁘게 조경을 하시면 view가 예뻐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위치한 공용 욕실을 보겠습니다. 공용 욕실로 들어왔습니다. 공용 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환기창 들어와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오른쪽으로 코너 선반 두 칸, 세면대와 양변기, 거울형 수납장 모두 잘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 공간이 넉넉해서 샤워 파티션을 개별적으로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위치한 이 집의 마지막 공간입니다. 이 집의 세 번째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환기창 크게 잘 들어와 있고요. 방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3m에 2.7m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방 또한 침대 배치하고 가구 배치는 여유롭게 하실 수 있는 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 어떠셨나요? 경기도 이천 3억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실속 있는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